반갑습니다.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근육생각 강쌤입니다. 자, 드디어 이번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근육을 다뤄보겠네요. 어깨 위 곰 3마리, 피로의 화신, round shoulder의 원인, 승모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선 승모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승모근은요, 육체적인 피로나 스트레스와 같은 정신적인 긴장에 취약한 근육입니다. 피곤할 때 자신도 모르게 이렇게 어깨에 손이 가서 이런 식으로 만지고 있죠. 대부분 이 부위가 승모근이라는 건 잘 알고 있는데요. 사실 이 부위는 승모근의 상부에 해당합니다. 승모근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근육인데요. 그림에 보면 등을 넓게 덮고 있는 근육 전체가 승모근입니다. 뒤통수부터 어깨, 그리고 허리 윗부분까지 다 덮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움직이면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근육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크다 보니까 승모근을 근육 결의 방향에 따라서 크게 상부, 중부, 하부로 구분하는데요. 부위마다 증상들이 다르게 나타나기 때문에 관련 증상을 부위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부 승모근은 두통, 어지러움, 목이 뻣뻣한 것, 뒷골이 당기는 것 등과 관련이 많습니다. 중부 승모근은요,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목이랑 등이 만나는 곳을 만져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는데요. 이 뼈 주변으로 쑤시고 아픈 것과 연관됩니다. 이 뼈를 중심으로 양옆으로 우리 어깨 부위까지 강한 근육띠가 만들어져서 어깨를 아주 무겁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름 돋았을 때 피부가 닭살처럼 변하잖아요. 여기 팔뚝 부위에 있는 피부가 그렇게 닭살처럼 되는 증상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하부 승모근은요, 날개뼈 안쪽을 따라 결리고 쑤시게 만듭니다. 그리고 몸살 걸렸을 때 어깨가 으슬으슬하고 시리고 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그런 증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도 몸살 걸렸을 때 승모근을 풀고 몸살기가 많이 좋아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몸살 올 것 같은 느낌이 들면 꼭 승모근을 관리해서 가볍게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승모근을 이야기해봤는데요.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 승모근을 풀고 기능 회복 운동을 해볼 겁니다. 하지만 저와 다음 영상에서 해볼 승모근 관리를 아무리 잘해도 평소에 자세가 좋지 못하면 근육은 다시 나빠집니다. 물론 나빠질 때마다 근육 풀기와 운동을 하면 다시 좋아지겠지만 평소에 바른 자세로 생활한다면 훨씬 건강한 근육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평소 자신의 자세 습관을 돌아보고 스스로 바로잡기 위한 노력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승모근을 풀고 기능 회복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승모근 같은 경우는 이제 등판에 요렇게 넓게 펼쳐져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하부, 중부, 상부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로 나눠서 했었는데요. 상부가 잘 풀리기 위해서는 이제 먼저 하부랑 중부가 먼저 잘 풀려야 상부가 훨씬 잘 풀리고 관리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부, 중부, 상부 순으로 갈 겁니다. 자, 하부를 먼저 이제 풀기 위해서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만지면 굳은 덩어리랑 알맹이가 찾아지는데 보통 이제 일반인 분들은 찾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하부 같은 경우는 이제 팔을 요거를 만세를 해봅니다. 만세하는 데서 이제 여기서 뭔가 라인이 변화가 생겼죠? 요게 이제 하부 승모근 덩어리인데요. 만세를 한 상태에서 팔을 살짝 땅 위에서 들어 올려 보세요. 그러면 만져봤을 때 단단해지는 덩어리가 느껴질 거예요. 덩어리가 요렇게 느껴질 거거든요. 자, 여기에 손을 올려놓고, 자, 팔을 내려봅니다. 내려놓으면 그냥 딱 요 라인에서 찾다 보면 아까 팔을 올려서 각도가 변했는데 요 근처에서 찾다 보면 뭔가 딸깍딸깍 걸리는 게 만져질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날개뼈를 먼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위치를. 자, 날개뼈가 이렇게 있거든요. 날개뼈에 가서 붙는 그 지점까지 해서 딱 만져서 제일 크게 잡히는 부분 여기 쪽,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자. 요 정도가 크게 잡히네요. 사람마다 위치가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눌러보고 그냥 걸리는 이런 식으로 튕기는 덩어리가 만져지는 부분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자, 수직으로 이런 식으로 대서 풀 거거든요. 자, 진동을 한번 줘볼게요. 자, 여기 그대로 이렇게 대고 있으면 되는데 요 표면에 수직으로 됐죠? 수직으로 돼야 잘 풀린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수직으로 돼가지고 1분 정도.
이렇게 되고 이제 1분 정도 풀다가 다시 확인을 합니다. 또 풀렸으면 넘어가고 안 풀렸으면 또 하고, 그래서 1분에 이제 3번 정도까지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그 다음에 밑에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하다 보면 얘가 떨림이 심해지죠. 요게 제대로 알맹이 위에 됐다는 표시입니다. 이상하게 되면 그냥 안정적으로 진동이 흘러나와요. 근데 이제 알맹이 위에 제대로 얹혀지게 되면 떨림이 조금 바뀝니다. 요런 식으로. 요 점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이제 승모근 하부 같은 경우는 풀면 되고 바로 운동을 하고 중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부 승모근 운동을 위해서는 이제 팔을 두 개를 V자로 만세를 해주세요. 자, 요 상태로 만세를 한 다음에 이마는 땅에 그대로 대고 있고 팔을 천천히 들어 올려 봅니다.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한 5번 정도 반복하세요. 하면 여기 힘 들어오고 여기도 힘 들어온 게 느껴질 거예요. 요게 힘 들어온 게 이제 승모근 하부가 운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마지막 5번째 올려서 10초 정도 강하게 버텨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내리고 다시 팔을 옆으로. 자, 이번에는 이제 중부 승모근을 풀어보고 운동도 해보겠습니다. 중부 승모근 같은 경우는 이제 날개뼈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위쪽으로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드릴게요. 요렇게 덩어리가 형성이 됩니다. 자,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많이 굳은 분들은 그냥 요렇게 있어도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팔을 옆으로 해가지고 땅 위에서 들어봅니다. 요 덩어리 올라오는 거 보이죠? 요 덩어리에서 이제 알맹이를 찾아서 풀 거거든요. 자, 내려주시고, 자, 요렇게 잡으면 덩어리가 큰 게 만져집니다. 자, 요 덩어리에서 보면요. 요 덩어리를 잡을 때 보통 요 피부만 잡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면 승모근 중부를 풀 수가 없습니다. 깊이 잡아가지고 요렇게 근육이 요렇게 튕기게끔 잡아서 했을 때 요런 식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크게 잡아가지고 보면 보통 요 라인보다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에서 알맹이를 찾기가 쉬울 거예요. 한 요 길이 전체에서 두세 개 정도 찾으면 좋습니다. 대략적인 위치는 제가 표시를 해드릴 테니까 그 위치 주변에서 찾으면 찾기 쉬울 겁니다. 보통 보면 이제 여기 만져보면 툭 튀어나온 뼈가 하나 있거든요. 요 옆에서 하나, 그 다음에 요 중간점에서 하나, 그리고 하다 보면 이제 날개뼈가 내려오고 요 앞에 쇄골이 있거든요. 만나는 지점이 있어요. 여기 하나, 요 정도 세 개 정도를 풀면 되는데요. 자, 마사지건은 각도가 반대 손으로는 잡고 있고 요 각도로 들어갈 거예요. 요것도 요 각도, 요것도 요 각도. 제가 직접 진동을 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잡았죠? 그래서 여기 대고 오케이. 중부 승모근이 전체가 떨림이 전달되는 게 느껴지죠? 이런 식으로 풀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부위도 마찬가지. 요거를 딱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진동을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끝부분. 여기는 이제 뼈 두 개가 만나는 지점이라서 뼈 위에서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둘 사이에 쏙 들어간 부분이 있어요. 뼈 두 개가 만난 지점에. 거기를 정확하게 대고 이런 식으로 풀어줍니다. 네, 이렇게 이제 중부 승모근을 이제 풀어봤고 바로 강화 운동을 해볼게요. 강화 운동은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가 덩어리를 쉽게 찾기 위해서 움직여봤던 방향 그대로 하면 강화 운동이 되거든요. 자, 팔을 옆으로 뻗어가지고 그 상태 그대로 올라와 봅니다. 다시 내려가고 5번 반복합니다. 둘, 셋. 자, 할 때 팔이 점점 뒤로 가잖아요? 아니에요. 요거를 90도로 항상 유지한 상태에서 올려줍니다. 좋아요. 마지막 한 번 더. 자, 여기서 이제 10초 동안 버틸 건데, 턱을 앞으로 조금 내밀어 주면서 오케이. 요렇게 하면 여기 아까 뼈 만져지는데 제가 동그라미 치는 데 있죠? 여기에 힘이 딱 집중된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줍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상부 승모근을 풀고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상부 승모근 같은 경우는 제일 찾기가 쉬워요. 그냥 우리가 어깨 아플 때 만지는 자리 만져보면 이렇게 덩어리가 들어있어요. 자, 쇄골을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요. 파란색으로. 쇄골이 이렇게 흘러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정도 표면에 승모근이 붙어가지고 요 위로 올라간다고 보면 됩니다. 덩어리가. 자, 여기서 우리가 알맹이를 찾을 건데, 자, 고개를 살짝 돌려서 더 잘 보이게 할게요. 자, 여기서 만져봤을 때 가장 아픈 데를 찾으면 좋지만 요것도 대략적인 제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끝에 쇄골 쪽에 붙는 부분 있죠? 여기 한 포인트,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한 포인트, 그리고 이제 목으로 꺾여 올라가는 여기 한 포인트. 여기를 자, 손으로 요것도 이렇게 잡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진동을 줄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동 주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잡았죠? 이런 식으로 진동을 줍니다. 그림자가 생겨서 잘 안 보이니까 여기서 오케이. 승모근 상부가 전체적으로 떨림이 진동이 전달되는 게 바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설명을 들을 때 약간 어려울 수도 있지만 직접 해보면 쉽습니다. 항상 이제 잡은 포인트에 90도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도 이제 목이 각도가 이렇게 꺾여 가잖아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파고들듯이 90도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요거만 잘 지켜주면 쉽습니다.
자, 요렇게 세 포인트 정도 풀고요. 그 다음에 많이 굳은 분들 보면 여기 요 세 개 중에 가운데 거에서 이제 요 두 개 공간이 있죠. 여기에서 가운데 쪽에 여기에서 들어가 보면 또 만져지는 덩어리가 있거든요. 그 라인에서 찾아보면 거의 중간 요쯤이 가장 알맹이가 질긴 게 만져집니다. 그것도 그냥 어깨에서 바로 수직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대고 있으면 이제 잘 풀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진동을 전달하면 되고요. 자, 승모근 상부섬유 강화 운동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저를 보시고 이제 승모근 상부섬유는 이제 어깨 으쓱하는 근육이거든요. 으쓱하면서 고개가 뒤로 넘어갈 거예요. 잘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 천천히 처음에 가봅니다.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에 꽉 힘주면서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승모근 스트레칭이 남았죠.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이제 상부는 목을 옆으로 좌우로 넘겨주는 요런 거, 목 활성화 운동 때 했었잖아요. 요거를 해도 좋고, 전체적으로 늘리려면요. 자, 손을 요런 식으로 뒤통수에 받치고 요렇게 붙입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요런 식으로까지 등판 전체가 늘어나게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스트레칭을 하면서 기능 회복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까지 앉으나 서나 자나깨나 근육생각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